안녕하세요, 넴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현재 넴코인 같은 경우는 업비트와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는 더 이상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넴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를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국내 거래소만 모아서 보려면 요거를 클릭하면 되거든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보면 지금 데이터 준비 중이라 나오죠. 이게 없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현재 넴코인이 국내 거래소에서는 아예 없다. 업비트, 빗썸뿐 아니라 뭐 코인원, 코빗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다 포함해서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넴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특히 이제 제가 알기로는 업비트에서 가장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 요거를 발빠르게 옮겨야 됩니다. 현재 업비트의 공지사항을 보시면은 위 디지털 자산에 출금이 필요하신 회원님들은 그냥도 아니고 반드시래요. 무조건 빼라는 겁니다. 팔월 사일 전까지. 이게 거래 지원 종료일부터 삼십 일간은 출금을 지원한대요. 바꿔 말하면은 출금 지원을 안 하겠죠. 팔월 사일 이후부터는. 그래서 팔월 사일까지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출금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넴코인을 아직 못 팔았는데 이거 없어지면은 그냥 날리는 거잖아요. 날리면 아깝죠. 반드시 팔아야 되니까 이거를 옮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디로 옮겨야 되지라는 좀 의문이 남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넴코인을 어느 거래소로 옮기는 게 가장 여러분들에게 유리할지, 가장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특히 이제 넴코인을 나는 반드시 좀 탈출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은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반드시 게이트 아이오라는 거래소로 옮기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다른 거래소들도 옮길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을 보시면은 육 점 사 원으로 여기만 눈에 띄게 좀 비싸죠. 그리고 거래도 돼요, 심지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가 좀 탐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는 절대로 옮기시면 안 돼요. 여기가 비싸고 거래도 되는데 왜 옮기면 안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왜 옮기면 안 되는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들어가 보세요. 네이버에서 아까 그 거래소 이름이 비박스죠. 요 비박스 거래소 출금이라고 딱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제 이런 게 나옵니다. 코인 출금 확인 중이라는 글이 육 일째다. 네이버에 검색도 해보니까 작년 십이월부터 출금이 정지되었다. 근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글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서 일 년 전이면은 이십이 년도인 거죠. 이십이 년도 십이월부터 출금이 정지였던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한글로 바꿔볼게요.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지식인이 많이 올라온 것처럼 비박스 거래소, 출금이 안 되는 먹튀 사기 거래소다. 상습 사기꾼 거래소니까 절대로 입금하지 마라. 이십삼 년도 칠월 십오일 날 올라왔고, 그리고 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 출금 신청했는데 출금 안 되고 확인 중만 며칠째다. 국내 입출금 불가능한 거래소다. 이런 내용들 심심치 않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래소로 돈 넣으실 거예요? 저는 때려 죽여도 못 넣었, 때려 죽여도 못 넣습니다. 여기 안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넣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제 여기 제외하고 다른 거 보면은 굉장히 많긴 하죠. 가격도 사실 다 비슷해요. 사 원 언저리입니다. 뭐 비싸봤자 사 점 삼 원 정도. 그리고 평균적으로 사 점 이 원 정도, 사 점 사 원도 있긴 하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조금 비싼데 요런 데 옮겼는데 거래가 바로바로 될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일 거고, 사실 여러분들 뭐 사 점 이 원에 파나 사 점 사 원에 파나 똑같이 손실 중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사실 의미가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우리가 조금 더 들고 가면서 천천히 매도할 거면은 거래가 잘 되는 곳으로 옮기는 게 맞겠죠. 안전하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게이트 아이오, 제 영상에서 매일같이 말씀드립니다. 매일같이 보여드리고, 게이트 아이오가 항상 거래대금 일 등이에요. 넴코인에 대해서. 그리고 게이트 아이오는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마찬가지로 검색만 해보셔도 아실 수 있는 되게 좀 큰 거래소예요. 바로 나오고 이천이십, 이천십삼 년도에 설립이 된 전세계 탑 텐 블록체인 자산 거래소다 나와있죠. 굉장히 큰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로 옮기시는 걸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해외 거래소예요. 해외 거래소다 보니까 옮기는 방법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 이런 게 좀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린이 분들도 그런 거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쉽게 자료로 정리해놨어요. 이 자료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옮기실 수, 충분히 옮기실 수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료 보시고 이 넴코인 좀 옮겨보고 싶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거든요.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이쪽으로 넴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이 넴코인을 옮길 수 있도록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이 자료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서 게이트 아이오에 가입하시고 케이와이씨 인증 마치시고 지갑 이동까지 마치시면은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옮기시면은 이렇게 보신 것처럼 넴코인에 대한 거래가 계속 가능합니다. 넴코인 지금 추세를 보시면은 요날이 이제 칠월 사일이에요. 칠월 사일. 칠월 사일은 상폐되고 바로 다음 날이죠. 이날 최저점을 찍었고 그날 이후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수치로 보자면은 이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에요. 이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면은 여러분들이 천만 원 투자했으면은 삼천이백만 원 된 거죠.
이천이백만 원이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상승률을 보였는데 물론 지금은 좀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저점 대비했을 때 지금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그만큼 추세가 살아있다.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옮기신 다음에 요 박스권 흐름 있죠. 여기서 우리가 타점 좀 잘 잡으면 돼요. 저점 잡고 박스 위에서 팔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들 잡아나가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넴코인을 좀 신규로 매수하셔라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제 왜 삽니까 여러분들 새로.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탈출하려면 물타기를 해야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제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린 거지 뭐 새롭게 이거를 사셔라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딴 코인 살 바에 더 좋은 코인 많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런 거 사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넴코인 이미 물려있다 그런 분들은 물타기 해야 탈출할 수 있어요. 아마 대부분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더 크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분들 반드시 물타기 저점에서 해야지만 평균가 한 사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낮출 수 있고, 요래야지만 뭐 백 퍼센트 상승 나왔을 때 탈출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제 타점 잘 잡아나가면 될 것 같고 어려울 거 없습니다. 저랑 함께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런 분들 여기로 이제 넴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기로 넴 딱 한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넴코인에 대해서는 다 전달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만한 되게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라는 양반은 이걸 실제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재무장관, 에스이씨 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통령 자문위원장, 에이아이 crypto 수석 고문, 부통령 등 자리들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친화적인 인사들을 임명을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하원 의원에서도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강세로 들어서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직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시장 자체를 강하게 만들고 본인의 이름을 딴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상장을 시키는 등 이런 것들로 결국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고, 이걸로 트럼프 자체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았어요. 원래도 돈이 많던 사람인데 이 짓을 해서 큰 돈을 더 벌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만 펌핑이 나온 게 아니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펌핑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국내에 새롭게 상장될 때 이런 코인들을 한 번씩 잡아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가 대통령직으로 돈벌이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안 이곱긴 합니다만 뭐 이거는 우리가 안 이곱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럼 우리도 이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상장 코인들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먼저 한번 해먹고 난 다음에 국내로 오잖아요. 정말로 큰 수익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외에서 해먹은 코인들 중에서 신규로 상장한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 즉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잡는 걸 굉장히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인 허구한 날 업비트, 코인원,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시초가를 제대로 한번 노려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아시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어떻게 됐죠?
무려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을 시초가에 공략을 하시던 분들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시초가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신규 코인이 나오면 바로 제가 시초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코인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코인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영상 업로드 전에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초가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초가 잡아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트럼프 정부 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인생 계급을 바꾸는 시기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신규 코인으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